이제 헌금 문제예요. 헌금 문제. 헌금 문제라서 마음이 많이 부담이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이 이해할 만한 사람은 이해하시고 부담되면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처분하고요. 처분하고 섬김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처분과 섬김. 처분과 섬김의 차이가 뭘까요? 처분은 나에게 필요 없어요. 나에게 필요 없어서 그것을 나누는 거죠. 뭐 파, 돈을 받고 팔 수도 있지만 그냥 나누는 거. 나한테 필요 없는 것을 처리하는 걸 처분이라고 하고요. 섬김은 뭐냐면 남의 필요를 내가 채우는 건데 남의 필요를 채울 때 내 희생이 들어가요. 내 희생이. 내 희생을 통해서 남의 필요를 채우는 거죠. 그래서 처분과 달리 섬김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사랑의 희생이 들어가 있어요. 사랑의 희생. 여러분, 그 사랑하는 배우자나 친구가 아 스테이크 먹고 싶어요. 예, 여러분 스테이크. 네, 스테이크 먹고 싶다는데 그 여러분 오빠가 여러분 오빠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그렇게 비싼 거 먹지 마. 어? 오빠가 여기 세븐일레븐에서 삼각김밥에 핫바 사줄게. 어때? 이러면 여러분 어, 벌써 반응을 물어보려고 그랬는데요. 벌써 누가 뭐라 그랬냐면 죽어 <laughs> 죽어 이러네요. 여러분, 그런 소리를 여러분의 오빠가 얘기하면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들겠죠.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써서 이 새끼랑 계속 가야 되나? 그죠? 그런, 그런 표현 안 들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디에서 사랑을 느끼냐면요, 그분이 나에게 해줄 만한 여유에서 조금 떼주는 거에는 사랑을 못 느껴. 우리 여성분들. 그죠? 어떨 때 사랑을 느끼느냐? 조금 희생이 들어간 것 같아야 사랑을 느끼죠. 근데 여러분, 이제 오빠가 맨 처음에 여러분과 사귈 때 백 일 되기 전에는 그분이 희생을 많이 하죠. 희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왜 희생을 많이 해요? 사랑을 이제 표현을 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 결혼하고 나면 그 오빠가 희생을 계속 하나요? 희생이 떨어지나요? 희생이 떨어지죠. 그 오빠 희생이 왜 떨어지나요? 여러분, 사랑 안에서? 사랑 안에서 희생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오빠는 원래 자기 모습대로 돌아간 거예요. 그죠? 원래 여러분, 여러분을 꼬실 때는요, 이, 이 호르몬이 왕성해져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해요? 막 환심 살라고 이제 희생도 하고 막 오빠 깜빡 세고, 아 괜찮아, 오빠 괜찮아 막, 어? 하면서 막 집까지도 데려다주고 그 먼 거리 같이 걸어가고, 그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결혼하니까 이 사람이 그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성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이분이 지금 이 오빠가 나한테 잘해줄 때 더 잘해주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결혼하면 여러분 망해요.
지금 이게 최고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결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지금 최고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곧 제정신을 차릴 거고 본래대로 돌아갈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혹 백에 하나 정도 우리 뭐 장모씨 아들 뭐 한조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계속 그 케미컬이 안에서 나오는지 열심히 잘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들이? 아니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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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봤어요. 제가 잘못 봤어요. 죄송해요. 잘못 봤어요. 남자들은 다 똑같아요. 그 새끼가 그 새끼네. 그죠? 어, 그놈이 그놈이에요. 그런데 여성분들이 언제 사랑을 느끼느냐? 남자가 해줄 만한 여유에서 사랑을 느끼는 게 아니고요. 거기에 뭔가 희생이 해줄 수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어렵지만 해준 거. 그 많은 거 원하지도 않잖아요, 여자분들은. 많은 거에서 사랑을 느끼지 않는데요. 아주 작은 거에서도 희생이 들어가면 여자들은 사랑을 느낀다 그래요. 그쵸? 아주 작은 거, 섬세한 거, 뭐 정말 조그만 뭐 오 캐럿짜리 물방울 다이아몬드 이런 거, 작은 거. 여기서 이제 사랑을 느낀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남자들 그거 잘 알아야 돼요. 작은 거, 큰 거 이런 거 뭐 황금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작은 뭐 물방울 다이아몬드 이런 거 좋아하는데 남자들이 이제 그걸 모르는 거죠. 모르니까 이제 희생에 대해서 우리가 어 좀 소홀히 하는 거예요. 여자들이 원하는 희생은 엄청 큰 게 아니거든요. 몇백만 원짜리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냥 시간 좀 헌신해주고 아무리 바빠도 시간 좀 헌신해주고 돈 좀 힘들어도 거기서 좀 빼서 근사한 거 좀 사주고 이런 거에서 이제 그 사랑을 느낀다고 그래요. 마찬가지로 오늘 하나님도 거기에서 사랑을 느끼시나 봐요. 그래서 세 가지, 돈과 시간이 좀 들어가는 세 가지를 어, 요구하시는데 본문에 보면 뭐가 나와 있냐면 성전세, 그리고 첫 열매, 그리고 십일조가 나와요. 셋 다 부담스러워 사실. 그죠? 성전세와 첫 열매와 십일조 문제가 나오는데 성전세는 뭐냐면요, 그 성전을 좀 유지 보수, 보수해야 되잖아요. 그죠? 유지 보수해야 돼서 어, 오늘날 교회처럼 어, 교회 운영에 돌아가, 들어가는 모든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당시에 율법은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은요, 일 년에 반세겔을 냈어요. 반세겔. 반세겔이 두 데나리온 정도 되는데 환율을 좀 잘 계산하면 오늘날 한 이백오십에서 이백팔십 불 정도? 그 정도를 일 년에 어, 냈어요. 그거 가지고 어, 교회 모든 그 망가진 문이나 이런 것들 막 보수하고 이런 거예요. 그걸 냈는데 지금 보니까 본문에는 얼마로 낮췄어요? 불경기니까 삼분의 일로. 그죠? 한 백오십 불에서 한 이백 불 사이 이렇게 어, 낮췄어요. 왜냐하면 너무 불경기니까 막 내라고 그럴 순 없잖아요. 우리 교회는 렌트비를 안 내죠. 안 내는 게 아니라 렌트비를 선교비로 우리는 내고 있어요. 그죠? 저희가 뭐 한 천 불 미만의 렌트비가 나오더라도 그게 너무 아까우니까 그 돈으로 우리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선교사님을 돕자. 그래서 이제 선교비로 우리 렌트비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도 이제 많은 사역을 감당하려면 우리 교회도 건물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욕심은 좀 있어요.
건물이 우리가 이제 비전이 뭐냐면 한 삼백 명에서 오백 명 들어가는 큰, 큰 예배당 하나, 그 다음에 오십 명에서 백 명 정도 들어가는 소예배당 한 일곱 개. 소예배당 일곱 개는 뭐 할 거냐면 우리가 쓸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 교회처럼 개척가정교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무료로 좀 렌트를 해주고 자립해서 본인들이 본인들 그 렌트비나 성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돈이 나오면 이제 나갈 수 있도록. 그럼 그분들 자립하기 전까지는 우리 교회처럼 지금 뭐가 없어요? 주일학교, 유스, 청년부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그분들은 우리 교회에서 따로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갈 때는 본인들의 자녀들이니까 데리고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선교사님들 자녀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기숙사, 해외 나가시는 서-, 그 선교사님들이 가장 힘든 게 뭐냐면요, 자녀 교육이에요. 본인들이 사모님들이 껴가지고 홈스쿨링 하는데 그걸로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데 이제 오면 저희가 관리를 좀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하려면 기숙사와 선교관이 있었으면 좋겠다. 비전인데 한 이백만 년 걸릴 것 같죠? 그죠? 지금 속도로 가면 한 이백만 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화이팅! <laughs> 여러분, 첫 열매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뭐, 뭐 무조건 처음 난 거, 처음 얻은 거, 그게 뭐 과실이든 곡식이든 처음 난 거는 무조건 하나님 거다라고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도를 했어요. 옛날 저희 선배 목사님들은요, 희한하게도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셔서 매년 첫 월급 있죠. 첫 사례비. 첫 사례비를 받으면 그걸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교회 다녀가지고 저도 전도사인데 <laughs> 전도사인데 목사님은 나 많이 받잖아. 근데 전도사인데 저도 막 그러려고 해가지고 시켜가지고요. 저도 몇 번 따라해봤어요. 몇 년 따라해봤는데 지금은 포기했어요. <laughs> 지금 포기했는데 그렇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뜨거운 감자인 십일조. 하, 이거 정말 십일조 뜨겁습니다. 여러분, 수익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하나님께 헌신하는데, 여러분 인터넷 보면요, 요즘 십일조에 대한 논란이 엄청 많은 거 아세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십일조는 폐지된 율법이다. 폐지된 율법이니까 오히려 내면 지옥 간다. 율법 지켜서 율법 지키는 걸로 구원받으려고 하면 지옥 가는 것처럼 십일조 내면 지옥 간다. 이렇게 하는 그렇게 극단적인 분도 있고요. 또 완전 다른 극단은 하나님 거라며. 모든 게 하나님 거라며. 십일조만 안 내는 게 아니라 다 내야 되는 건데 그 십일조도 못 내면서 무슨 하나님의 사람, 구원받는 사람이라고 하냐. 어떻게든 덜 내는, 내는 태도가 마음에 안 든다. 그 사람들이 지옥 간다. <laughs> 이렇게 서로 지옥 간대. 그럼 어떻게 해야 지옥 안 가는 거야, 우리 지금? <laughs> 십일조 내도 지옥 가지, 안 내도 지옥 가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이제 그런 주장들이 있어요. 여러분, 십일조는 주로 이제 성경적으로 보면 레위 지파의 생활을 위해서 쓰-, 쓰였거든요. 레위 지파의 생활비로 쓰였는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십분의 일씩 내면 레위 지파는 몇 퍼센트를 갖고 있는 거예요?
백이십 정도 갖고 있는 거죠. 열한, 뭐, 열한 지파라고, 열두 지파 중에 열한 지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나중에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바뀌어요. 그 두 지파가 나뉘잖아요. 요셉에. 그래서 다시 열두 지파가 돼요. 그래서 열세 번째 그 족속이 이제 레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백이십 퍼센트가 되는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평균 성도들의 그 사례비보다, 평균 수입보다 한 이십 퍼센트 많게, 그죠? 갖고 있어요. 그 중에 십 퍼센트는 또 성전 유지를 위해서 본인들도 써요. 그러니까 평균, 그 평균 연봉에서 살면서 뭘 느꼈을까요, 이 사람들이? 물가 상승에 따른 성도들의 어려움을 같이 느끼는 거죠. 그래서 아, 이분들 어렵, 정말 어렵구나. 우리도 어려우면서 그, 그걸 느끼는 거예요. 같이 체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공동체의 마음, 그러면서 그 마음으로 성도들을 돌보면서 성도들의 삶을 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그렇게 이제 원래 십이 지파가 그 사례비를 받으면서 그렇게 사-, 생활해왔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 그럼 오늘날 목회자가 구약의 레위인이냐? 우리 모두가 레위인 아니냐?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고, 그죠? 거룩한 족속이 되었으니까 모든 성도가 레위인이지 어떻게 목회자가 구약의 레위인이냐라는 논쟁은 있어요. 근데 그건 지금 다루기엔 너무 힘들고요. 그냥 그렇게 믿어주고요. 어, 이런 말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교회와 목회자를 섬기지 않는다면서, 섬기지 못하면서, 돌아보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분들에게 그러면 어떻게 사랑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싶다라고 누가 얘기했냐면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팀 켈러라는 분이 얘기했어요. 그분 굉장히 liberal 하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본문에 십일조를 드릴 때 아론의 제사장 한 사람이 따라온다 그랬어요. 무슨 뜻일까요? 왜 그랬을까? 우리가 열두 지파가 십분의 일씩 내가지고 그걸로 사례비를, 사례비를 쓴다 그러면 어떤 성도들이 이렇게 오해할까 봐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럼 우리가 목사님 사례비 드리는 거야? 아니라는 거예요. 열두 지파한테 받아서 받을 때 하나님의 제사장이 옆에 있다는 것은 그 자체가 지금 그 자체를 뭐로 보고 있는 거예요? 예배로 보고 있는 거예요. 예배, 예배로 보고 있다는 것은 그 헌물은 누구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네가 목사들 사례비를 주는 게 아니야. 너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있는 거야. 라는 것을 강조하는 차원에서 제사장이 옆에 어, 있었다라고, 어, 물론 다른 해설도 많아요. 그러나, 그러나 그 해석이 정설이에요. 여러분, 요즘 십일조는 돈으로 내죠. 근데 옛날에는 돈으로 안 냈어요. 그러니까 부담이 두 배예요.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열 개 중에 그냥 나는 요즘에 내가 뭐 십만 원 중에 만 원만 내면 되지만 내가 셀 폰을 열 개 갖고 있어.
뭐 그 아이폰 일부터 엑스알까지 막 열 개가 있어. 예를 들어. 그 중에 뭘 드려야 될까요? 하나님께? 엑스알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가장 좋은 걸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지금은 십분의 일 아무거나 눈 감고 그냥 주는 것도 부담스럽지만 빼가지고, 그죠? 근데 옛날에는 열 개 중에 가장 좋은 걸 드려야 했어요. 그러니까 사과가 열 개가 생겼잖아요. 그럼 그 중에 가장 좋은 거, 양 열 마리 중에, 소 열 마리 중에, 말 열 마리 중에 가장 좋은 거. 그러니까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부담이 두 배죠. 지금, 지금으로 따지면. 남은 것 중에 아무거나 드린 게 아니, 드렸던 게 아니라 가장 좋은 걸 골라서 드려야만 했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십일조는 그냥 열 개 중에 하나만 드릴 수 있지만 가장 좋은 걸 드리는 마음으로 미리 빼야 된다는 얘기예요. 안 그러면 못 드려요, 여러분. 해보셨죠? 그죠? 미리 빼지 않으면 못 드려요. 이거 쓰고 렌트비 빼고 뭐 한 다음에 그 중에 십일조 하려고 하니까 그게 어떻게 드리겠어요? 너무 힘들잖아요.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그죠? 그게 어떻게 그게 되겠어요? 그래서 미리 빼지 않으면 힘들다는 거죠. 옛날에 농경사회에서는요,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십일조에 대해서 약간의 기복신앙적인 마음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땀 흘려 밭 가꾸고 물 주고 해서 곡식이 자랐어도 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 기본적으로 땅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 그죠? 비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 해, 태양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 그러니까 자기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플러스 알파의 도우심이 없, 없이는 흉년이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약간의 기복신앙, 하나님의 마음을 달래려는 <laughs> 그런 신앙으로 십일조를 낸 사람들도 흔했어요. 지금보다는 흔했어요. 근데 지금은 직업이 다양해졌죠. 직업이 다양해지면서 우리 생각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벌어먹고 산다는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 하나님께 십일조 한다는 거가 일단 내, 내 힘으로 내가 먹고 사는데 그게 쉽겠어요? 어렵죠. 그런 마음으로 하려고 하니까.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재물 얻을 능력도, 우리가 재물을 얻는 능력도 누가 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줬다는 거죠. 너가 재물, 재물 얻을 능력을 하나님이 줬다라고 신명기 팔 장 열여덟 절, 욕같죠? <laughs> 팔일팔, 팔 장 열여덟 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근데 왜 이 민감한 돈 얘기를 교회는 항상 안 빼놓고 할까요? 교회 유지하기 위해서? 뭐 그런 교회들도 있겠죠. 저도 민감한 돈 얘기 하고 싶지 않은데요. 돈 얘기 이렇게 나왔어요. 왜 교회가 돈 얘기를 하느냐? 여러분, 하나님과 이간질을 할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게 있다면 뭘까요? 예수님도 두려워하셨던 것.
그게 바로 돈이에요. 예. 예수님도 두려워하셨던 거거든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가장 강력한 존재, 하나님과 이간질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존재가 사실은 돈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십일조라는 재갈과 고삐를 통해서 힘센 황소를 컨트롤하기 원하세요. 황소가 돈이에요. 돈. 돈 같은 힘센 황소. 돈이 힘이 굉장히 세거든요. 여러분, 내가 돈을 컨트롤, 컨트롤하고 있다고 생각하시죠? 근데 저도 보면은요, 내가 돈을 컨트롤하고 있는 게 아니라 돈이 자꾸 나를 <laughs> 끌고 다니는 것 같아. 왜냐면 나가면 다 돈이잖아요, 여러분. 당장 여러분 집안에 있으면 한 푼도 안 쓸 수도 있지만 차 끌고 나가면 커피를 마시더라도, 그죠? 기름값 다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지금 나를 컨트롤하는 그런 상황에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고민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재정이 작은 송아지 수준일 때, 여러분이 돈이 작은 송아지 수준일 때, 귀여운 정도일 때 여러분이 고삐를 꿰서 컨트롤하지 않으면, 십일조를 해서 컨트롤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이게 커져버려가지고 코를 뚫을 수 없을 정도로 힘이 세진다는 거예요. 그때는 그 돈이 나를 컨트롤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십일조를 못하고 있으면은요, 어, 작은 돈에 포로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그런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원종수 권사님이라는 분 아세요? 원종수 권사님이라는 분이 처음, 어, 의사가 돼가지고요, 월급을 받아서 너무 고생했잖아요. 엄마 고기를 너무 사주고 싶은 거예요. 갈비살 맛있겠다, 그죠? 그래서 아, 고기 사 먹어야지 하면서 집에 이제 그 월급을 받아가지고 딱 갔는데 엄마가 그러시더래요. 종수야, 이거 첫 열매 아니냐. 그딴 거는 왜 아셔가지고, 그지? <laughs> 엄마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자. 그러니까 너무 신앙이 좋은 엄마의 그 말을 듣고요, 아, 정말 이, 이 인간 왜 이래 이러면서 또 눈물을 머금고 헌금을 했대요. 근데 그렇게 순종해서 헌금을 해서 그런지 십오 일이 지나자 원장님이, 병원 원장님이 부르더래요. 그러더니 돈 봉투를 딱 꺼내시는데, 어, 이게 웬걸? 그때는 의사고시라는 게 있었나 봐요. 그 의사고시에서, 어, 수석으로, 수석으로 합격을 했다고 돈 봉투를 주셨는데 꺼내보니까 몇 배일까요? 두 배, 월급의 두 배. 그래서 아싸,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구나 하면서 막 가가지고 그거를, 그걸로 이제 고기 사 먹어요. 내 고기에다가 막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딱 갔는데 엄마가 또 뭐라 그랬을까요? 야, 너 지금까지 상 받은 적 없지? 상금 받은 적 없잖아. 이것도 첫 열매로 드리자. 이 인간 왜 이래요? 그죠? 미쳤나 봐요. 미친 거죠, 이거는. 그죠? 엄마가. 정신 나갔죠. 그러면서 야, 너 마음 바뀔까봐 내일 새벽 기도 때 당장 드리자. <laughs> 새벽 기도 때. 아, 주일까지 기다려도 되잖아. 왜 새벽 기도 때 그 십일조를. 그죠? 새벽 기도 때 당장 드리자.
근데 이제 원성, 원정수 권사님은 그때는 많이 상처가 됐대요, 솔직히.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어떻게 고백하냐면 그 시절에 어머니께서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저에게는 그게 큰 영적인 자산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너무 부담되면 여러분, 여러분들 안 따라해도 돼요. 굳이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생명의 삶에서 십일조를 이제 사실은 가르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이제 가르치는데 여러분 너무 어려우니까 우선은 십 퍼센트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일 퍼센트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십 퍼센트 하지 말고 어려, 어려우니까 일 퍼센트로 한번 해보고 늘려보라는 거죠. 근데 일 퍼센트를 남은 거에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제일 처음에 하는 거예요. 일 퍼센트 해보고 그 다음 이 퍼센트 해보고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되면 여러분들 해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캐나다는요, 십일조 하기가 너무 쉬운 거 알아요? 왜냐하면 캐나다의 세금이 무지하게 세요. 그죠? 보통 이십사 퍼센트 가져가잖아요. 보통이. 그죠? 보통 이십사 퍼센트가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십사 퍼센트에서 여러분 십일조를 만약에 하잖아요. 여러분이 그 다른 십일조를 하잖아요. 연말 정산하면은요, 여러분 연말, 연말 정산할 때 막 어디서든 뭐 해보려고 별거 다 하죠. 뭐 등록금, 교육비, 그 다음에 약 샀던 거, 그죠? 병원 갔던 거, 치과 진료 이런 거 다 막 알알에스피까지 다 들죠. 그지? 그 다음에 tax free saving account 뭐 이런 거 다 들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다 부질없는 짓이에요. 왜냐하면 신앙인들은요, 십일조만 해도 모든 게 다 커버돼요. 십일조만 해도 refund 받는 게 커버가 돼요. 맥시멈 사십 퍼센트까지 커버가 돼요. 여러분이 십일조 한 거에 사십 퍼센트를 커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십일조 한 게 아니라 몇, 몇, 몇 퍼센트 낸 거예요? 육 퍼센트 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걸 알기 때문에 교회들이나 그 뭐 다른 단체에서도 돈이 좀 많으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이 단체에 기부금을 내시거든요. 그분들이 왜 단체 기부금을 내냐면 좋은 일도 하고 세금에서 세금으로 다 나갈 거를 세금에서 어느 정도 세이브해서 자기는 좀 좋은 일에 쓰겠다. 자기가 원하는 목적하는 일에 쓰겠다면서 기부금을 특별 기부금으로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딱 하면 거기서 이제 charitable donation receipt이 나오니까 그거 가지고 환급을 받거든요. 세금에서 환급을 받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그걸 알면 어, 십일조 하기가 조금 편해지시죠. 그나마. 그죠? 약간 편해지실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에 대한 재미난, 어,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 누가 끊었네. 십일조에 대한 재미난 이야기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 이런 안 좋은 얘기 한번 들어보셨어요? 여러분이 십일조 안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자기 몫을 알아서 챙기십니다. <laughs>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저 그거 얘기 들을 때마다 아, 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는데 그렇게까지 해서 꼭 이게 유머면 오케이. 유머면 오케이인데 유머가 아니라 그런 식까지 그렇게까지 겁을 줘야 되나 십일조 가지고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그게 어, 내가 아무리 아껴도 십일조 안 하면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내 차 긁고 가가지고 생돈 나가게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갑자기 감기를 걸릴 걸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데 안 걸려가지고 약값으로 나가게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님이 자기 걸 챙긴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그 얘기 들으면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더 깊어져요? 아니면 조금 치사해져요? <laughs> 치사해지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여러분들이 웃자고 한 얘기니까 그런 얘기를 듣지는 마세요. 웃자고 한 얘기니까. 근데 이제 한 청년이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십만 불을 벌게 해주시면 제가 십일조를 꼭 하겠습니다. 제 일 년 동안 십만 불 꼭 벌게 해주세요. 십만 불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 일 년이 지나서 보니까 자기가 계산해 보니까 구만 불을 번 거예요. 구만 불. 이 청년이 그러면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한테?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일조는 미리 떼고 주셨군요. 이랬대요. 재미가 없군요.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일조는 미리 떼고 주셨군요. 십일조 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는 거예요? <laughs> 안 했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결단으로 십일조를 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실까요? 나는 십일조를 했더니 하나님이 갚아주셨다. 여러분, 십일조에 하면 하나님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복을 주셨다. 진짜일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그렇다면 여기 계신 저와 이근택 목사님은 지금 거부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거 보면 <laughs> 그죠? 우리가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거 보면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영적으로는 갚아주시는 것 같아요. 영적으로요. 그러니까 돈으로 갚아주시는 것보다도 진실한 신앙, 순수함, 그리고 생활의 감동 이런 것들을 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대인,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 돈은 생명이죠. 여러분, 돈은 정말 생명 같잖아요. 그죠? 돈은 생명과 같은데 그 생명과 같은 그 돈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건 내 생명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영적 생명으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조 하시는 분들 삶을 보면은요, 어, 좀 율법적인 것도 있어요. 그분들의 삶이. 그죠? 약간 율법적이고 기복신앙이라는 비난을 받을 만한 행동도 하세요. 그런 말도 하시고. 그런데 적어도 그분들이 신앙이 흔들릴 때는요, 금방 회복하세요. 희한하게. 하나님의 그 영적인 생명을 붙잡아 주시는 것 같아요. 금방 회복하세요. 반대로 십일조 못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요, 주일 성수도 힘들어요. 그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주인의식도 별로 없어요. 그쵸? 영적 분별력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돈을 버, 버는데도 돈이 어디로 새는지도 모르고 허무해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 어, 어떤 선택을 할 때도 하나님보다 자기 유익을 먼저 고려하게 돼 있어요. 그냥 습관적으로 그래요. 하나님 나라를 먼저, 하나님 나라가 이러니까 교회가 이러니까 이걸 해야지 보다 자기를 먼저, 자기 유익을 먼저 고, 고민하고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십일조를 한다고 신앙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십일조를 안 하는 분들은 신앙이 흔들릴 때 확실히 일어날, 일어날 힘이 좀 부족한, 딸리는 것 같아요.
딱 그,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은 뭘 먹고 살아요? 음식 먹고 살죠. 그죠? 근데 여러분, 음식보다도 음식 안에 있는 빛을 먹고 산다는 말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음식을 딱 먹지만 그 음식, 음식은 어떻게 만들어져요? 음식은 이산화탄소와 물에 빛 에너지가 들어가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뭘 만들어요? 포도당을 만들죠. 포도당을 만들어서 거기에 뭐가 담겨 있어요? 빛이 담겨 있어요. 그걸 우리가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먹고 살아요? 빛을 먹고 살아요. 빚이 아니에요, 여러분. 빚을 먹고 살아요. 그러면 은행빚 먹고 사는 거예요. 사업가들 은행빚 먹고 살잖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 가계 부채 먹고 살아요? 빚을 먹고 살아요. 이러면 안 돼요. 빛을 먹고 살아요. 그죠? 빛을 먹고 사는데 우리가 포도당을 좀 먹었잖아요. 그죠? 포도당을 먹으면 그 포도당이 우리 몸속에 와가지고 포도당을 다시 분해해요. 물과 씨오투로, 그죠? 분해해서 거기서 우리가 빛을 뽑아서 빛 에너지를 또 에이티피라는 곳에 담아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뭐 먹고 사는 거예요? 빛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자녀인가 봐요. <laughs> 그죠? 빛 먹고 사니까. 우리 빛을 먹고 사는데 그 빛 에너지를 우리가 포도당에 담아서 우리 몸에 흡수하는 것처럼, 그죠? 그 빛 에너지를 포도당에 담아서 우리가 이렇게 흡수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랑도 사랑을 담을 접시가 필요해요. 사랑을 담을 접시. 빛을 포도당에 담는 것처럼 우리의 사랑을 담는 접시는 뭘까요? 우리의 생명과 사랑을 담는 접시는 좀 안타깝지만 돈이에요. 이게, 이게 돈이에요. 그러니까 그 돈에다가 어, 돈이라는 포장지에 우리가 사랑을 담아서 드리는 거죠. 마치 빛을 담는 접시, 포장, 포장지로 포도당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그릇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 바로 우리의 생명과 바꿨던 그 돈. 그 돈을, 돈에다가 우리가 사랑을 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랑 없이도 돈을 쓸 수는 있지만 사랑하면 반드시 돈을 쓴다. 들어보셨어요? 사랑 없이도 돈을 쓸 수는 있지만 사랑하면 반드시 돈을 쓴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빛을 담는 포도당, 사랑을 담는 돈. 아, 너무 돈, 돈 얘기하니까 좀 힘들죠? 듣기 거북하시죠? 여러분, 사랑을 돈이라는 포장지에 담으려면 또 하나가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그게 희생이에요. 그죠? 그냥, 그냥 여러분 돈이 나와요, 주머니에서? 희생하지 않으면? 내 쓸 거 에이티엠도 없는데 어떻게 돈이 나와요? 안 나와요. 그렇지만 여러분, 희생해야만, 내가 희생하고 구별해야만 돈이 구별이 돼요. 거기다가 사랑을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희생 없는 사랑은 없는 거죠. 그죠? 희생 없는 사랑은 없어요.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 없이 우리를 사랑했다고 말하지 않은 것처럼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것처럼 희생 없는 사랑은 없죠. 바라기는 돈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교회와 우리 이웃들을 초라하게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돈 앞에서 하나님과 교회와 우리 이웃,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우리 성도들을 초라하게 만들지 않고 오히려 희생으로 사랑을 증명하는, 사랑의 풍성함을 증명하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설교였지만 여러분 들을 수 있고 마음 가운데 받아들일 수 있는 것만 받아들이시고요. 그게 넉넉한 거예요. 안 그러면 아직은 여러분에게 율법이니까 사랑으로 다가가지, 다가가지 않고 율법으로 다가갔을 때는 괜찮아요. 안 해도 돼요. 사랑으로 다가가신 분만 하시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